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 IT 강남 지점에서 디지털 데이터 융합 자바 기반 full stack 개발자 양성 과정 C를 배우고 있는 정지용이라고 합니다. 대학교 재학 및 졸업 후에 여러 EdTech 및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인턴을 하게 되었는데요. 거기를 다니면서 IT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되어서 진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때 전공이 커뮤니케이션 및 미술로서 비전공자이다 보니 기초부터 심화까지 체계적으로 IT 분야의 취업을 위한 전문교육을 양성받기 위하여 코리아IT아카데미에 수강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전공자로서 아무래도 외국에서 오래 살다 왔다 보니 아무리 커리큘럼이 좋더라도 내가 가진 역량과 실제 수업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될지 가능성이 있지 않아서 그 점이 가장 고민이 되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컴퓨터 사이언스 과목을 수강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것보다는 코리아IT아카데미에서 비슷한 내용을 배워도 훨씬 더 전문적이고 실무 능력에 대한 포커스를 다룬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공부할 때 힘들었던 점보다 팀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낯설었던 사람들과 같이 하니까 그게 적응하는 게 조금 어색했지만 함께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연관되어 IT 회사나 빅데이터 회사에서 취업하고 회사에서 꼭 필요한 개발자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IT 분야가 워낙 광범위하다 보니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그에 맞는 역량과 능력을 찾아 미리 어떤 것을 필요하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리 함으로써 수업을 이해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시간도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다솔 강사님, 외국에서 오래 살다 와서 초반에 많이 서툴렀던 저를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수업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겨주고 인터뷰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준 팀원들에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